자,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원 배웠잖아.
네.
그치?
지금 새로운 거예요?
어.
83쪽.
43쪽.
84쪽이야, 40쪽.
43쪽.
왜요? 많이 나와요? 쓸 거?
틀릴 거? 아, 별로 없어. 44쪽.
네.
여기 44쪽에 써도 될 것 같아, 진짜로. 어, 안 많아, 안 많아. 어, 써봐, 써봐.
추워요.
춥다고?
네.
어디 봐. 26도로 계속 유지 중인데? 안 추운데?
그래요?
<laughs> 내가 안 춥다고. <laughs> 자, 원의 방정식이야.
선생님 말하는 거 웃기세요?
어, 웃겨. 우리 중학교 때 원 배웠지? 원이 뭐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원이야?
아니요. 원이에요.
동그라미잖아.
네. 맞아요.
맞아?
네.
이건 엄밀하게 얘기하면 원이 아니야, 이거는.
맞아요.
찌그러진 건.
네.
그래서 동그라미인 동그라미인 게 어떤 거 얘기하는 거야?
정교한 동그라미.
완전 완전 뭐랄까 이거 레귤러한 거? 뭐라고 어떻게 얘기해야 돼?
아, 중심에서 어딜 뽑아도 똑같은 길이.
그치? 그 얘기를 해야 돼. 어떤 점.
반지름.
먼저 중심 얘기를 해야 돼. 중심을 A, B라고 할게.
응.
그래서 이 중심 어떤 점으로부터 A, B로부터 이걸 반지름이라고 하자. 그리고 R만큼 떨어진 점 몇 개야?
수한개, 무한개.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돌리면 삥 둘러서 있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점들의 모임이야. 아, 그림 왜 이래?
못생겼어.
그래서 수학적으로 어떻게 정의해야 돼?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다. 집합이지, 이것도 원. 원도 집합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그러니까 반지름이지? 그 반지름만큼 거리 떨어진 모든 많은 점들, 수많은 점들, 그들의 모임을 갖다가 우리는 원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야. 알겠죠? 그럼 이 점, 밖에 있는 이 점 있잖아. 그걸 P라고 할게. P. X, Y라고 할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P로부터 C까지의 거리 있지. CP, CP. CP의 길이가 R이야. 맞지? 그럼 이거 식으로 쓰면 뭐야? CP의 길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잖아. 그럼 루트 x-a 제곱.
X, Y.
그지? 더하기 y-b 그의 제곱. 한 개 뭐가 돼야 돼? R 이렇게 돼야겠지.
맞아? 중심과 P까지의 거리, 그러니까 x, y랑 a, b 사이의 거리야. 거리가 r이라고. 여기서 양변 제곱할게. 그러면은 x-a의 제곱에 더하기 y-b의 제곱이 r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 마지막 형태를 기억해. 자, 얘가 뭐냐면은 중심이 a, b이고 이렇게 할게. 중심 C가 a, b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방정식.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선 이야기할 때 뭐 y는 2x 더하기 1이다, 뭐 이런 직선이다. 그럼 이거 갖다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부르잖아. 직선의 방정식. 맞아? 그래서 얘는 x가 0이면은 1이고 0,1, x가 1이면은 3, 1,3, 2,5 이런 수많은 점들로 이루어졌지. 맞아? 우리가 어떤 직선은, 이 직선은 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점들의 모임이 직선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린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똑같아. 원 위에는 엄청나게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지. 그지? 그 점들로 이루어진 도형이 원이잖아. 이 식은 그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거야. 식이라고. 도형의 식. 그래서 어떠한 원이 있으면은 그 원을 갖다 이제 우리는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어떠한 원의 방정식이 있으면 그거 갖다 원을 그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자, 중심이 3,4다. 반지름이 2인 원의 방정식을 찾아라. 원방을 찾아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다 대입하면 돼. 자, A가 뭐야? A가 3이고 B가 4지. 3,4 이렇게 되는 거야. 반지름이 2거든. 그럼 식이 x-3의 제곱 더하기 y-4의 제곱는 2의 제곱 이렇게. 좀 생소하지? 그래서 아, 이러한 식을 봤을 때 중심이 3,4다 이런 생각을 하면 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이거 있지, 안에 거 는 0, 는 0 하면 돼. 3,4지. 맞아? 3,4가 중심이 되는 거야. 아, 3,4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구나. 그럼 그려보면은 얘를 3, 4를 찍어. 반지름이 2거든? 그러면 여기 2까지 내려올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겠지. 괜찮지? 근데 중심이 여기 있어. 3,4고 반지름이 2니까 이것도 2고 다 2지. 이게 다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한 점들의 모임을 갖다 우리는 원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원 있지? 이 원의 식이 바로 이거라고. 알겠지? 하나 더 얘기해볼게. 마이너스 2, 3이래. 반지름이 뭐 아까 5래 5. 그럼 원의 방정식을 찾아라. 뭐야?
X 플러스
이거 더 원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지? 내가 일부러 그냥 생략했어. 자, 뭐야? 반지름이, 아니 중심이 마이너스 2,3이지? 그러니까 x 플러스 2가 돼야지 마이너스 2, 될 거 아니야.
플러스 2
제곱 더하기 y좌표 3이니까 y 빼기 3.
플러스 4
그래야지 마이너스 2,3 되겠지, 중심이. 그래서 이렇게 되고 반지름은 5니까 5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중심과 반지름만 있으면 식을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원의 그림이 있으면, 원의 그래프 그림이 있으면 어떠한 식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겠구나. 앞으로. 하나 더 해볼게. 3번.
졸리지?
중심이 원점이래. 반지름이 뭐 R이래. 그런 방정식은 뭘까? 원방.
X 빼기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x 빼기 0의 제곱. 좀 이따 써야지. 그 다음에 y 빼기 0의 제곱
Y 빼기 Y
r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심이 0,0일 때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는 r제곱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 마지막 결과 있잖아. 이거 거기다 쓰자.
네.
왼쪽에다.
안 썼는데 다시 써볼게요.
안 썼어? 자리 있지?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은 뭐야?
원점일 때.
똑같아져 이거 하나에.
중심이
두 개 다시.
원점이고
V?
반지름은 R인 원방이다. 이것도 써놔.
겁나.
알겠지?
봐봐. 봐봐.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은 방법 1. 일단 중심이 마이너스 2,3이잖아. 그러니까 x 더하기 2의 제곱에 더하기 y 빼기 3의 제곱이지. 반지름 모르잖아. 그러니까 r제곱 이렇게 쓸게. 자, 그 다음 뭐 하면 돼? 제가 어디 지나?
1,6.
1,6을 지난대. 지난다, 위에 있다. 다 무조건 뭐라 그랬어?
네.
대입하라 그랬어. 1,6을 집어넣어. 3의 제곱 9 더하기 3의 제곱 9는 r제곱이지.
네.
18.
r제곱은 18이네. 그럼 따라서 답은 뭐야?
루트
38.
어차피 나는 식을 쓰면 되는 거잖아. x 더하기 2의 제곱 y 빼기 3의 제곱은 r제곱은 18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 어.
반지름 구하는 거야?
아, 제곱.
아니잖아. 식을 쓰면 되는 거거든. 자, 두 번째 방법.
저도 왜 18이에요?
r제곱이 18이잖아.
아, 그러네.
두 번째 방법 어떻게 하면 돼?
그러네.
C가 지금 마이너스 2,3이거든? 1,6을 지난대. 원이 요렇게. 1,6이야. 어떻게 하면 돼?
거리 구하기.
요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란 말이야.
어.
그럼 어떻게 구해? 루트에 3의 제곱에 더하기 3의 제곱. 루트에 18이지? 그래서 r제곱은 18. 똑같지? 그래서 아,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겠다. 답은 뭐야? 그려보면 돼. 잘 모르겠으면은 그려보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2번. 자, 2번 문제는 내가 설명을 안 했거든? 1,3하고 4,2하고 5,1 세 점을 지난대. 근데 우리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원의 중심도 모르고 반지름도 모르지. 다 모르는 상황이야. 그래서 중심을 내가 a, b라고 하면은 이렇게 봐. y 빼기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놓고 만약에 한다면 대입해. 그럼 1,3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지. 4,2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지. 5,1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a의 제곱도 있고 b의 제곱도 있고 r의 제곱도 있어. 모르는 게 세 개는 맞는데 다 2차식이야. 맞지? 그럼 다 2차식이니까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없어요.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야. 전개 먼저 해봐. x제곱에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에 y제곱에 마이너스 2by 더하기 b제곱에 빼기 r제곱 넘어왔어 이쪽으로.
좋은 마커였다. 이거 진짜 모르겠지.
왜 한 번 더 써요?
아니야, 안 쓸래. X제곱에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2ax 더 마이너스 2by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0이거든. 어차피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이 계수들을 알고 싶은 거야.
왜요?
그럼 내가 식을 완성할 수 있거든. 한번 해볼게. 그래서 이걸 그냥 A라고 할게. 이걸 B라고 하고 이걸 그냥 C라고 할게. 그럼 식을 쓰면은 x제곱에 더하기 y제곱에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렇게 되지.
응.
여기다 이제 대입해. 그래서 1,3을 대입하고 그러면은 1 더하기 9 더하기 a 더하기 3b 더하기 c는 0이고. 자, 그다음 4,2를 대입해. 불러봐, 뭐야? 자꾸 해봐. 불러봐, 뭐야? 4,2 집어넣으면 돼.
16 더하기 4
민이야. 16 더하기 4,2야. 4.
더하기 4A
4a 더하기 2b 더하기 c는 0.
더하기 10
5,1 대입하래.
25 더하기 1 5A
25. 1 더하기 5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 그럼 이제 이게 세 개 봐봐. 모르는 거 세 개, 식 세 개지. 그럼 내가 이거 풀 수 있겠네. 맞아? 어, 그래. A 더하기 위에 쓸까? 좁으니까. A 더하기 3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10이고 4a 더하기 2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0이고 도와줘.
4
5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6이야.
더하기 마이너스 10.
이거 연립하려면 어떻게 하지 우리?
왜?
하나씩 하나씩 없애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없애자. 위에 아래야. 뺄까?
네.
이렇게 뺄까?
네.
이렇게 뺄게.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그럼 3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번에 여기서 여기 어떻게 뺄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뺄까?
네.
그럼 뭐냐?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다. 이번 이렇게 뺄게. 그럼 2a가 마이너스 4, 그럼 a는 마이너스 2고 이렇게 대입하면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4니까 b는 4다.
4 마이너스 4
자, 그래서 c는 뭐야?
더하기
마이너스 2고 4니까 마이너스 2고 4니까 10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20.
12
맞지?
아.
그지? C는 마이너스 20이야. 이런 식으로 A, B, C를 구했어. 그럼 그 다음 뭐 하면 되냐면 이제 지울게. 이 문제가 복잡하지?
그 다음 뭐 하면 되냐면은 요식 있지? 요식에서 내가 A, B, C를 구한 거거든. 지금 아니야, 얻었어. 이 식에서 A, B, C를 구한 거거든. 넣어봐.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2의 2x
마이너스 2 x 플러스 4 4y 마이너스 20.
플러스 4y 마이너스 20은 0이야. 이렇게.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x제곱에 마이너스 2x y제곱에 잘 좀 지워놓자. y제곱에 더하기 4y는 20 이렇게 놔둘게. 나는 뭐의 제곱 뭐의 제곱을 만들어줘야 돼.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필요한 게 여기에는 1이 필요하지. 여기는 4가 필요해. 이렇게 쓸게. 그럼 뭐냐?
X 빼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얘는
4 더하기 y 더하기
y 더하기 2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20.
그러면 넘어가면 25니까 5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중심 뭐야?
5.
1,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5인 그런 원이 된다는 거야. 괜찮죠? 그래서 이참 이거 기억해. 자, 세 점이 주어진 경우 무조건 이걸 쓰면 된다는 거야. 세 점이 주어진 경우는 무조건 이걸 쓰면 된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왔잖아. 이러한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그래. 일반형. 이런 형태를 뭐냐면 표준형이라고 불러. 표준형. 그럼 적어야 되지 않을까? 이게 거기 썼냐? 얘들아? 196번에 2번 썼어? 잠깐만, 거기 쓰지 말고 제일 앞에다 써. 넓은 데다가. 우리 아까 개념 한 거 있잖아. 개념 하던 거에 이어서 써 그냥. 지금 한 거. 재현아.
네?
어, 앞에 써. 앞에다.
아니, 썼는데.
다 썼어?
저거 식 두 개.
뭐. 이거?
선생님, 아니요. 저 네모칸 친 거 그 위에.
어. 그래.
저 두 개 썼다고.
잘했어. 세 점이 주어진 경우는 무조건 이제 식을 이렇게 놓고 시작하는 거야. 출발 자체를. 왜냐면 지금 이 위에 이만큼 필요 없잖아. 맞지? 위에 이만큼 세 줄 필요 없잖아. 이거 안 쓰고 여기서 출발하면 되겠지. 그래서 A, B, C만 구해서 일로 오는 거지. 그 다음에 중심과 만약 반지름을 이용해야 된다. 이렇게 만들어야겠지. 문제에 따라서 중심이나 반지름을 원할 수도 있잖아. 맞지? 중심이나 반지름을 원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라. 그럼 그게 표준형이 되는 거야. 알겠죠? 괜찮니? 근데 만약에 여기서 야, 중요한 거 얘기하는 거야. 잘 들어. 정리를 했는데 오른쪽 게 만약에 여기서는 지금 뭐야? 오른쪽에 25가 됐잖아. 5의 제곱. 넘어왔는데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어. 그럼 왜 반지름이 뭘까?
없어요.
반지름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되거든?
마이너스 루트 2.
그럼 마이너스 뭐 굳이 얘기하자면 뭐 2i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얘는 원이 아닌 거야. 원이 아님. 뭔지 알겠지? 그래서 원이 되려면은 무조건 오른쪽은 r제곱이잖아. 그치?
양수.
그렇지. 오른쪽은 무조건 r제곱이니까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이거야. 그래야지만 원이 될 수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게 만약에 안 된다면 얘는 원이 아니다 라는 얘기야. 알겠니? 그래서 아까 너네 필기한 것 중에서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써놨지? 같이 써놔. R제곱은 0보다 커야 돼. 198번이야. 뭐하래? 198번이야. 뭐하래? 민희야 뭐하래? 중심하고 반지름을 찾아라. 자, 아까 전에 얘기했지. 이런 형태를 내가 뭐라 했지? 일반형이라 했지. 이것도 다 일반형이지. 그래서 일반형이고 중심하고 반지름을 찾아야 되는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그거를 표준형을 만들어라. 그래서 표준형은 뭐냐면 x 빼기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 r제곱 이렇게 만들라는 얘기잖아. 그럼 이거 풀어보면 x제곱 y제곱밖에 없겠지. 얘는 보면 2x제곱 2y제곱이잖아. 그치? 얘는 2x제곱 2y제곱인데 그냥 x제곱 y제곱이거든. 그래서 먼저 2로 나눌게. 그럼 x제곱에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분의 5y는 0 이렇게 되겠지. 자, 그 상태에서 완전제곱식을 만들 거거든. 근데 x제곱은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나 또 x제곱이야. 자, 그 다음에 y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5y다. 그럼 필요한 게 뭐지? 자, 한 번 더 했다가 한 번 빼줘야 되거든.
16분의 20.
자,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2분의 5 있지? 마이너스 2분의 5. 그 나누기 2 하면 4분의 5지. 제곱해. 그럼 뭐야? 그치, 16분의 25야. 16분의 25를 더했다가 뺐다가 해라. 이렇게. 자, 그 다음은요, 이렇게 세 개를 갖다가 완전정식 만드는 거지. 그래서 뭐야? Y.
빼기
빼기 아까 그 반 뭐였어?
4y 4분의 5.
4분의 5였어. 4분의 5, 그지? 4분의 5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x의 제곱이고. 자, 얘는 넘어와야지. 이쪽으로 넘어오면 16분의 25야. 자, 16분의 25는 뭐냐면은 4분의 5의 제곱이야. 이렇게. 그럼 뭐야? 중심은?
0,
중심 뭐예요? 이건 안 움직였어요. 0, 4분의 5.
4분의
반지름은 4분의 5가 되겠다.
4분의
그래서 팁 뭐야? 꿀팁? X제곱 y제곱을 앞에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돼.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x제곱 y제곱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먼저 2로 나눈 거지. 이게 만약에 5다. 그럼 5로 나눠야겠지. 뭐 3분의 1이다. 그럼 3을 곱해야겠지. 자, 뭔 얘기인지 알겠죠?
5.
자, 그 다음 200번이야. 200번은 뭐하래? 자, 뭐하래? 문제 봐봐. 200번이야. 얘가 원이 되게끔 해라 이 얘기잖아. 그치? 선생님 이거 원 아니에요? 원 맞지 않아요? 근데 무슨 원이 되게 하래?
네?
이 원이 되게 하래는데 이거?
원이 되려면 그 공식이 성립해야죠. 아니야?
그럼 일단 원의 방정식 표준형을 일단 만들자. 그 다음 생각해볼게. 알았지? 그래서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필요한 건 뭐야? 1이야. 이거 한번 빼주고. y제곱에 더하기 4y에 필요한 건 뭐야? 반의 제곱 4야. 한번 빼주고. 자, 얘 넘어가자 이쪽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셋이 묶고 셋이 묶고 넘어오자 이쪽으로. 뭐냐 얘는 x 빼기 1의 제곱이고 얘는 y 더하기 2의 제곱이고 5가 넘어왔으니까 4 빼기 k 이렇게 되겠다.
더하기 2 4
자, 그래서 다 왔어 이제. 왼쪽은 잘했어. x제곱 x 빼기 1의 제곱 y 더하기 2의 제곱. 자, 오른쪽 얘가 뭐라 그랬지 아까는?
양수.
아예 제곱이거든. 맞아? 양수. 얘는 0보다 커야 된다고 얘기했어. 다시 말해서 4-k가 0보다 커야 된다고. 그럼 k가 넘어와. 그럼 뭐냐? 4보다 작아야지. 그래서 따라서 k는 4보다 작아야 된다 얘기야.
괜찮죠? 그래서 첫 번째는 중심 반지름 찾는 문제였고, 두 번째는 원이 되게끔 해라. 그러니까 R제곱이 0보다 커야 된다. 그거 사용하는 거야. 아시겠죠? 좁아졌어. 씨. 자, 그 다음 202번이야. 한번 그려보려고 이거. A는 0,3이래. B는 4,1이래. 두 점을 갖다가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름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겠네. 이렇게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잘 그렸어. 괜찮지? 그럼 그 원의 뭐하래? 응? 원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거든. 그 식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야?
저거 내 중심.
저거 뭐 중심을 찾아야겠지? 원의 중심은 여기쯤 있을 거 아니야. 좌표가 뭘까? 얘는 A와 B의 중점이겠지?
중점.
그럼 A와 B의 중점 어떻게 구하지? 2분의 0 더하기 4, 2분의 3 더하기 1이야.
X 더하기
그러니까 2,2겠네.
콤마
아, 중심이 2,2네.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할까? 반지름을 찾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반지름은 이게 반지름이겠네? 맞지? 왜? 뭐야? 이게 지금 4,1이거든? 4,1과 2,2 사이의 거리 뭐냐? 4 빼기 2의 제곱 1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4의 1이니까 루트 5. 자, 이게 반지름이야. 그럼 따라서 답은 뭐냐? 답.
x 빼기 2.
자, 중심이 2,2거든? 그러니까 2 넣어서 0 되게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또 2 넣어서 0 되게 y 빼기 2의 제곱. 반지름이 루트 5거든? 얘는 r제곱이지? 그럼 뭐야? r제곱 r제곱 5 이렇게 되겠지. r제곱.